안녕하세요. 대한민국에서 장사의 신을 가장 많이 배출한 김사부입니다. 제가 이제 지난 시간에는 음, 매출을 올리기 위해서는 객수 곱하기 객단가, 그러니까 어쨌든 객수가 늘어나야 된다. 근데 그 객수가 늘어나려면 내 집을 문을 열고 들어오는 사람들이 많아져야 되잖아요. 그럼 물론 이제 뭐 유동인구가 막 몇만 명씩 있는 메인 상권들 같은 경우는 좀 그나마 좀 수월하죠. 근데 우리 늘 뭐 얘기하는 겁니다만, 하, 여기는 조금 상권이 조금 음, A급보다 B급인 것 같고 B급보다는 C급인 것 같고, 대부분 이렇게 그 본인들이 위치하고 있는 상권들은 그 최고의 상권이라고 얘기를 잘 안 하세요. 자, 그러면 그런 어려운 환경과 상황 속에서도 어떻게 하면 많은 사람들이 나를 찾아오게 만들 것인가. 그러면 대한민국 사람들이 예를 들어서 음식이라고 얘기를 한번 해볼게요. 어, 하루에 두 번은 늘 고민을 하죠. 오늘 뭐 먹지? 근데 그냥 먹는 게 아니고 뭔가 좀 특별한 걸 먹고 싶어 하고, 그러다 보면 어, 주변에 이제 뭐 맛에 관해서 아주 잘 아는 사람들이 있으면 물어보면 되는데, 대부분 그렇지 않을 경우는 어떻게 해요? 검색을 하는 거예요. 뭐 구글도 검색을 많이 하긴 합니다만 아직까지는 네이버 검색을 많이 한다. 그러니까 네이버에 검색을 했을 때 여러분들이 검색 당할 수 있다면 훨씬 더 유리할 것이다. 자, 검색 당하기 위해서는 페이지부터 시작해서 두 번째 페이지, 세 번째 페이지 순위로 놔두면은 뭐 상상도 할 수 없을 만큼 저 뒤에 있는 분들도 계신데, 그래서 이제 딱 착같이 첫 번째 페이지에 들어오게 만드는 방법, 제일 쉬운 거는 돈 내고 광고하는 방법이 있고요. 돈 내고 광고하지 않더라도, 그렇죠, 네이버가 알아서 내 브랜드를 높이 올려줘야 고등어를 검색을 하든 삼겹살을 검색을 하든 야끼도리를 검색을 하든 횟집을 검색하든, 그렇죠, 고객 입장에서는 기왕이면 아, 높은 순위에 있는 제일 먼저 보이는 브랜드가 그래 실력 있고 아마 많은 사람들이 좋아하니까 여기다 올려줬겠지라고 판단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뭐 해야 된다? 검색량이 많아져야 된다. 검색량을 많게 하는 방법은 어떤 방법이 있냐면, 만나는 모든 사람들한테 저희 브랜드 검색 한번 해줘 보세요 라고 부탁을 드리는 거예요. 두 번째는 내 매장에 들어온 분들한테, 그분들한테 검색하게 만들면 어쨌든 검색량이 많아질 것이다. 이런 얘기 굉장히 오래 드렸어요. 그런데 말입니다. 제가 매출을 올리는 가장 첫 번째 단계, 필살기라고 표현을 하면서까지 설명을 드렸던 내용까지는 만약에 예, 여기까지는 따라오셨다면 그 뒷단계가 필요해요. 그 뒷단계. 이건 뭐냐면 여러분들 아마 잘 아실 거예요. 어, 낯선 고장에 가서 문을 열고 들어갔는데 그게 뭐 옷가게가 됐든 카페가 됐든 식당이 됐든 심지어는 피트니스 클럽도 마찬가지고 헤어샵도 마찬가지예요. 띡 하고 문 열고 들어갔는데 어? 사람이 없어요. 횡해. 그럼 왜 일행들끼리 이렇게 복화술 같은 거 하잖아요.
이런 경우들 종종 있으시잖아요. 어쨌든 비어 있으면, 그렇죠, 호감도 그렇습니다만 신뢰가 잘 안 가요. 이상하다. 분명히 플레이스로 검색을 했을 때는 꽤 음, 점수도 높고 상단에 있고 리뷰도 많았는데 뭐 정작 문 열고 들어가 보니까 별게 없네. 자, 그럼 보세요. 제가 오프라인에 문 열고 들어온 거 얘기를 드렸잖아요. 그럼 온라인에서도 똑같은 거예요. 검색을 해서 플레이스로 들어온 사람이 어떻게 해야 아, 횡하다는 느낌이 안 받게 할 수 있을까? 그렇죠? 뭔가 들어왔을 때 막 왁자지껄하고 좀 이렇게 좀 분위기도 있고, 아, 여긴 사람들이 좀 많이 찾나 보구나 라고 하는 인상들을 오프라인뿐만 아니고 온라인에서도 줘야 되는 거예요. 그러면 온라인에서 주기 위해서 가장 좋은 방법은 뭐다? 그렇죠. 신뢰를 만들어낼 만한 장치들을 그득 채워넣는 거예요. 단순하게 쿠폰 주고 선물 주고 이것도 중요해요. 아주 중요해요. 안 주는 집보다는 선택할 수 있는 기준으로서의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하는 거기 때문에 주는 게 좋아요. 단, 어떻게 하면 여러분들 브랜드를 신뢰하게 만들 것인가. 이게 우연찮게라도 유입이 된 고객이, 그렇죠, 구매로 전환이 되도록 만드는 가장 결정적인 포인트 중에 한 가지는 정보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막 적으시면 안 돼요. 적당히 적으시면 안 돼요. 아주 자상해야 돼요. 이 자상한 정도가 어느 정도까지 이루어져야 되냐면, 우연찮게 플레이스를 들어가신 분이 딱 보는 순간, 아, 여기는 음, 여긴 신뢰가 가네, 그냥 딱 봐도. 이 신뢰를 만들어내는 가장 좋은 게 뭐냐면 정보의 대칭이라고 하는 거예요. 정보의 대칭. 제가 수업 시간에는 가끔 그런 얘기 드리는데, 음, 가격을 높게 받기 위해서는 그냥 삼겹살 만 오천 원, 돼지갈비 만 칠천 원, 육개장 구천 원 이렇게 보통 명사, 일반 명사 하나 써놓고 팔려고 애쓰지 마시고 가능한 한 정보를 좀 자세하게, 소상하게 적어주세요, 디테일하게 적어주세요 라는 얘기 제가 당부의 말씀 많이 드리잖아요. 그쵸? 그건 뭐예요? 나만 알면 안 돼요. 판매자로서 사장인 나만 알고 고객들한테는 적당히 대충 가르쳐 주면 안 돼요. 뭐 주는지, 어떤 모양새인지, 얼마나 큰 혜택들을 가지고 있는지, 당신이 애써 번 돈을 나에게 지불한다면 이만큼을 누릴 수 있어라고 하는 걸 적나라하게 보여줘야 돼요. 그래서 깻잎 한 장도, 고춧가루 하나도, 쌀 한 톨도, 물 한 방울도, 그렇죠, 어디서 가져오고 어떻게 준비해 놨는지에 대한 걸 공개를 하게 되면, 보통 이렇게 시소라고 얘기들 많이 하는데 보세요. 어, 정보가 양쪽이 다 동일하게 공유를 하고 있거나 가치를 가지고 있으면 이 경우는 대칭이 되죠. 그런데 보세요. 사장은 많이 아는데 이쪽에 있는 사장님은 난 많이 알아요. 애쓴다고 노력 많이 해요. 그런데 정작 이걸 사주고 방문해주고 좋아해주고 공유해줘야 되는 고객 입장에서 나는 사실 정보가 별로 없는데 나 그 집에 대한 정보가 그렇게 많지 않아 라고 하면 정보의 비대칭이 이루어지는 거예요. 정보의 비대칭은 불행을 만들어요. 그건 뭐예요? 신뢰를 만들어주지 않는다는 거예요. 너무너무 중요해요.
여러분 브랜드를 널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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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리는 것도 중요하지만 그 뒤는 믿음을 주셔야 돼요. 그 믿음을 주는 가장 근간이 되는 건 정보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떤 정보를 얼마만큼 디테일하게 적어주느냐에 따라서 고객의 신뢰를 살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네이버 플레이스 안에서 가격을 적어 놓거나 메뉴죠. 상품이나 요걸 적어 놓거나 혹은 가게 소개라고 하는 곳에서 여러분들이 정말 다뤄야 되는 건 보통 명사의 가격 아니에요. 또 있어요. 왕십리 뒷골목에 자리 잡고 있는 이십삼 년 역사 아니에요. 고객이 와서 산다면 저희 삼겹살 구성은 이렇습니다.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특히나 어느 지역에서 가져왔는지 생산자가 누구인지 이런 정보들을 공유를 해요. 노출시켜줘야 그렇죠. 고객은 신뢰가 생기는 거예요. 그때쯤 되면 어떤 판단이 드냐, 어우, 여긴 뭐 충분히 어, 가도 될 만한 곳이네 라고 판단을 하기 때문에 그렇죠. 구매를 결심하게 된다. 대부분은 망설이잖아요. 일 등, 이 등, 삼 등 있으면 들어가 봤는데 이게 하, 여기를 가야 돼 말아야 돼? 그럼 결국 어떻게 돼요? 또 리뷰 보러 가야 되고, 또 리뷰도 사들인 건지 찐으로 쓴 건지 이것도 판단해야 되고, 지난 시간에 말씀드렸던 검색량 늘려주세요, 리뷰량, 리뷰량 늘려주세요 라고 말씀드렸는데 그 시리즈로 이어서 가는 오늘 이야기 중에 핵심은 뭐예요? 자상한 정보, 공개해야 될 정보, 그 정보가 있어야 신뢰라는 게 만들어진다. 자, 그럼 보세요. 보통 고객들을 많이 유치하기 위해서 제일 먼저 뭘 해야 됩니까? 라고 여쭤보면 좀 막연하긴 한데 대부분 그러세요. 에스엔에스요, 홍보요, 마케팅이요 라고 얘기를 하는데, 삼성동에 어, 이런 빈대떡집 있어요, 안암동에 이런 어, 치킨집 있어요 라고 백날 얘기해 보세요. 고객들이 그 정보 보고 에스엔에스를 보고 찾아오나? 아니에요. 그래서 에스엔에스에 올리는 컨텐츠들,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자산들, 이건 뭘 보여줘야 된다? 신뢰를 만들어내기 위해선 그렇죠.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정보를 그들과 대칭으로 만들어 줄 수 있게. 그래서 주로 얘기해야 되는 건 저희 열심히 해요, 노력해도 중요하지만 더 구체적으로 몇 시간 노력했는지, 몇 시부터 준비하는지, 어디서 가져온 것인지, 여러분들의 노동력이 얼마나 많이 들어가 있는 건지에 대한 것들을 숫자로 설명할 수 있어야 돼요. 그 숫자를 보는 걸 가지고 고객들은 판단합니다. 아, 여기는 대충 좋은 거 쓴다, 착한 거 쓴다라고 얘기하는 것이 아니고 콕 집어서 그렇네, 도저히 거부할래야 거부할 수 없는 섹시한 제안이네 라고 하는 판단이 들어야 객 수가 올라갑니다. 아시겠죠? 다음 시간에 무슨 얘기 해드릴까요? 어떻게 하면 에스엔에스를 통해서 화끈하게 고객을 내 편으로 만드는지 그 노하우 한번 설명드릴까요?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